안병용 의정부 시장님께 의정부 경기지역화폐는 뭡니까?
아니, 제 얘기하기 전에 저걸 보니까 경기 지역화폐는 이재명 경기도지사 대통령 통행카드다 이렇게
아,
그렇게 써, 써 있다는 얘기고, 예, 써 있다는 얘기고, 저는 이 지역화폐를 중매쟁이라고, 시집 못 간 누이도 좋고 우리 매형도 좋은데 정말 이게 소비자 좋고 또 영세상인들 또 인센티브 카드 이게 저 아, 할인율 낮고 또 이제 지역에 선순환하니 이보다 더 좋은 좋은 중매쟁이가 어디 있겠어요?
아, 아, 써있다고, 예. 야, 지역화폐로 지금까지 써본 것 중에 최고의 필살기. 아, 그러니까 용도, 예, 예.
저는 데이트 통장으로 써봤거든요. 청년 커플이다 보니까 이제 정말 한 푼 한 푼이 이제 귀하다 보니 이제 충전을 해도 인센티브가 십 퍼센트나 들어오니까 굉장히 좋더라고요.
예. 아,
그렇게 사용을 하면.
예.
그리고
아, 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, 그 헤어지면 어떻게 처리합니까?
이름이 지연 씨잖아요.
네.
뭘 할 때도 다 지연합니다. 네.
아, 지연을.
헤어짐이 없습니다. 네. 그 다음에, 그렇지, 맞아, 맞아.
그 돈 다 쓸 때까지 끝까지 만납니까? 아,
소진할 때까지는 사귄다. 예.
돈이다.
아, 돈이다. <laughs> 네.
아, 이걸 하시면요, 천당 갈 수 있어요. 왜냐하면 내가 돈만 쓰는 게 아니고 자영업자나 전통시장 이런 데서 주로 가게에 쓰기 때문에 다른 분들 도움이 되는 거예요.